안녕하십니까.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가 2021학년도, 작년이죠. 작년도에 IB 평균 점수와 왜 고득점자들이 늘어났는지에 관해서 그 부분에 관해서 데릭쌤만의 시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2021 작년 가을이었나요? 8월 9월에 저걸 찍었다가 1편을 찍었는데 <laughs> 그 다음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바빴습니다. 그래서 미루다 미루다가 어쨌든 지금 5월 달에 찍게 됐는데 어쨌든 제가 또 7월엔 또 업데이트된 사항이 있으니까 한번 더 찍을 예정입니다. 오늘 이 자료는 IB 통계 자료, 여러분들 구글링 치시면 여기 나가는 거 보이시죠? Bulletin이라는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이걸 참조해 주시면 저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데릭쌤 시각으로 한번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하고 앞으로의 시험 2022학년도 또는 2023학년도 시험 보는 학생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찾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 보이는 화면은 오버뷰라고 해서 2020학년도, 2021년도 거를 비교해 놓은 표입니다. 총 지원자를 보면 16만 5,857명을 지원을 한 거죠. 2020년도에는 17만 343명이었는데 중간값, 그러니까 각 과목 subject의 가장 평균 중간값을 5.19가 나왔습니다. 요까지는 뭐 큰 차이 없습니다. 그냥 2022년도를 하든 2021년도를 하든 큰 상관은 없는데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Diploma 평균 점수 중간에 33점이나 네모칸 들어가 있죠. 2020년도를 보면 저는 네모칸은 안 했지만 29.9입니다. 와, 3.1 정도가 올라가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큰 점수가 아닌 것 같은데 무지 큰 점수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맨 끝에 보시면 2021년도 거 보면 1187명이 만점자가 나왔습니다. 근데 2020년 내용을 보면 141명이에요. 10배 가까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8배, 9배까지 늘어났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2020년도는 시험이 아예 다 취소되어 있던 해였고 2021년도 작년 경우에는 시험을 본 학생도 있고 보지 않은 학생도 있지만 안 본 학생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통계 자료에 있어서 너무 이게 점수가 오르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헷갈리시고 저희도 많이 헷갈리고 무엇보다도 입학사정관이 가장 헷갈렸겠죠. 그래서 오늘 이 분석 자료를 가지고 한 번 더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두 번째는 IB 학생 수예요. 이건 뭐 일반적인 통계 자료이니까 가볍게 언급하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만 343명에서 줄었네. 16만 5,857명 줄었습니다. 왜 줄었을까요?
당연하죠. 코로나 때문에 응시생이 줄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 사진을 보시면 이게 지금 시험 과목에 대한 안내가 나왔는데 거의 64만 5,066 과목. 이게 뭐냐면 총 지원자들이 6개 과목씩 시험을 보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지원자가 많으면 이거는 늘어나는 거고 지원자가 준다면 이 과목들이 줄어드는데, 재밌는 거는 지원자 수는 줄었지만 지원자들 시험 과목 수는 거의 동일선상에 있다 봐도 돼요. 그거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궁금하시면 데렉쌤한테 연락하세요. 그 다음 이 사진을 보시면 참가 국가예요. 몇 나라에서 IB Diploma 시험을 받는지에 나오는 건데, 자, 보시면 146개국에서 153개국으로 늘어났죠. 코로나 때문에 응시 인원은 줄었지만 시행한 국가는 늘었다. 아, 이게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겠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데릭쌤 시각으로는 이 참가국이 153개국 늘었다라는 것은 좋아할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누구냐? 대학교 입학사정관이겠죠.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인 NUS가 보통 통계자료를 발표하면 65개국에서 국제학생들이 지원한다 나옵니다. 근데 IB Diploma는 153개국에서 시험을 보고 모든 점수가 평균화되고, 미얀마에서 시험 보든 캄보디아에서 시험 보든 남미에서 시험 보든 동일한 점수대 아니겠습니까? 그럼 대학들 입장에서는 참가 국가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평균치가 올라가고 아이들을 올바르게 평가할 수 있다고 판단하겠죠. 그래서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한테는 굳이 뭐 딱히 참가 학생들은 유리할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자, 그 다음에는 학교 숫자를 보면 저 2016년도 보면 2487 학교에서 2021학년도 보면 3072개 학교로 늘어났습니다. 많이 늘었죠. 왜 늘었을까요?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는 이유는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왜 고등학교들이 IB Diploma에 join을 하고 싶어 하는지 알고 싶으셔야 돼요. 결국에 그거는 소비자의 니즈와 맞았겠죠. 즉 학부모님들이 IB Diploma 하면 대학을 잘 간답니다. IB Diploma 하면 뭐뭐뭐 좋대더라 라고 학교 요청을 하니 기존의 SAT, AP 학교라든지 기존의 다른 교과 과정을 가르쳤던 학교들도 그래, 그럼 우리가 한번 참가해 했겠죠. 두 번째 입장에서는 결국에 이 IBO 본부에서는 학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표준화된 시험이 될 수 있고 국제적 시험이 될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엔 또 하나의 초점은 모여들죠. 누구한테? 대학교 입학사정관 입장으로 또 모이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엔 그래요. 저는 IB Diploma가 정말 좋게 설계된 시험 구조입니다. 누가 봐도 좋아요. 근데 정확하게는 IBO요. 이거 사립기관이에요. 나라가 운영하는 거 아니고 큰 기구에, 국제기구에서 운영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사기업이에요. 즉 사기업에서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를 둔 IBO에서 이렇게 설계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학부모 입장에서도 좋고 대학에서도 좋고 당연히 고등학교 입장에서 좋으니 이렇게 설계하고 많은 학교에서 참석을 하겠죠. 아셨죠? 요거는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사진을 보면 IB 학생들의 국적이 나오는데 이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가볍게 보시면 오히려 의외로 북미나 중남미 국가에서 많지 Asia Pacific, 즉 우리나라를 비롯한 뭐 싱가포르, 홍콩, 호주, 뉴질랜드 이런 학교에서는 그닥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허수를 또 찾아내셔야 돼요. 자, 보세요. 아, 이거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는데 잠깐 알려드릴까요? <laughs> 왜냐면 지금 우리가 분석한 자료는 2021학년도 May 시험 결과 통계 분석 자료입니다. 근데 Asia Pacific에 해당되는 학생들은 11월에 시험을 보죠. 5월에 시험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통계 자료에는 제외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 부분에 달라진다라는 정도 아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구글에 searching할 때 November 2021년도 그리고 May 5월 2021년도로 나눠서 찾으셔야 돼요. 통계 자료 나눠져 있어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학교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IB Diploma 분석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IB Diploma의 변화는 결국에는 코로나와 관련이 있다 보시면 됩니다. 2020년 2월부터 시작된 코로나로 인해서 2020년 5월, 재작년 5월이죠. 시험이 완전히 취소됐습니다. 그리고 2021년 5월, 작년 5월에는 시험을 본 학생도 있고 보지 않은 학생도 있죠. 그렇게 나눠지면서 IBO 입장에서는 final score를 주어야 되는데 어떤 기준으로 맞춰서 주어야 되는지 논란이 좀 많았습니다. 오늘 그 논란이 되었던 작년 시험 결과, 2021학년도 결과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시각으로? 데렉쌤 시각으로 가는 거니까 저가 잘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런 뭐 태클하는 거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이걸 쭉 보면서 아, 결국에 IB final score를 대학들 입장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리고 전체적인 평균 점수와 core score라고 그러죠. TOK, EE, 뭐 CAS 점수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좀 안내를 드리면서 저희 시각을 좀 넣어서 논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 사진을 보면 결국에 이 평균 점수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2020년도에는 31.33에서 33점 늘어났고 19년도에서는 29.65에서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옆에 그래프를 보시더라도 칸이 좀 넘어갔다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 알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Extended Essay를 보면 의외로 History가 제일 많아요. 그냥 English A, Psychology 이런 식으로 Extended Essay 작성한 친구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거기 뭐 옆에 보시면 숫자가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는데 이거 큰 의미 있을까 싶어요. 큰 의미가 없다, 있다. 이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Extended Essay 선택하는 걸 보면 학생들이 질문해요. "데릭쌤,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저한테 유리할까요? 아니면 저한테 좋은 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가 좋아하는 과목이 무엇인데?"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는데 저는 기준이 그거예요. 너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100이라는 시간은 고정돼 있다. 그 중에서 너가 나머지 6개 과목을 분산을 하고 남는 시간을 TOK나 E에 얼마나 투자할 수 있는지, 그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환산을 해서 정말 너가 하고 싶어하는 과목을 할지 아니면 좀 더 점수를 용이하게 받을 수 있는 걸 할지 추후에 결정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 생각에는 각 학교의 Extended Essay 담당 선생님이라든지 코디네이터 선생님한테 문의를 하면서 아니면 각 학과목 선생님들한테 문의를 하면서 정리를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 말이 많아지는데요. 바로 또 들어갈게요. 자, 이제 TOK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C가 40,941명이 나왔다라는 거고 B, A 순으로 왔는데 결국에 TOK도 A, B, C, D, E로 나옵니다. 점수가. 거기에 Extended Essay 몇 점을 맞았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환산이 되겠죠. 그 환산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는 게 이 환산표예요. TOK A, B, C, D, E, Extended Essay A, B, C, D, E를 맞았을 때 AA 하면 3점이죠. A, B 조합. 즉 TOK가 AB로 가든 Extended Essay가 A, TOK B가 가든 이 학생까지는 3점이 나옵니다. 문제는 가장 많이 받는 학생들이 2점을 받아요. 그게 어떤 조합이냐? 한 과목이라도 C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BC 2점 나오죠. CC는 1점 나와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래서 적어도 B 하나, C 하나 안에 들어가야 2점이 나옵니다. 제일 억울한 학생이 TOK A 맞고 Extend C 맞는 학생이에요. 아, 이거 억울하죠. 정말 안타깝게 2점 맞은 학생이니까. 이런 시간을 좀 계산하시면 되고 여기 뭐 CAS 좀 안내해드리면 150시간을 채우는 거예요. 그거야 뭐 학교에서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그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또 주요 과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가장 핵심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앞 얘기 쭉 했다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저거 어떻게 나눴냐면 너무 과목이 많잖아요. 이거 저거 어떻게 다 분석하나요? 그룹 1 모국어에 해당되는 부분, 그룹 2 외국어에 대한 부분을 하나로 묶어서 한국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과목들 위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정도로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이 보이시는 표를 보시면 English A NatEng Lit입니다. Language and Literature. English A Literature라는 과목이 있는데 그건 제가 배제했습니다. 한국 학생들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서 English A NatEng Lit이라는 과목의 higher level 가지고 분석한 자료인데, 우선은 2020년도 자료를 보면 고득점자 7.6점 맞은 학생들 비율이 32.5였어요. 5%였는데 2021년도로 가니까 38.1%로 소폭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2019년도 자료를 보시면 2020년과 거의 차이를 두질 않았습니다. 근데 갑자기 2021년도에 소폭 상승, 그래도 한 5% 정도 상승했으니까 많이 상승이 된 거예요. 왜 상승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데 본 학생이고 보지 않은 학생이 있어서 이 boundary를 좀 조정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5% 내외라고 한다면 이건 평이한 거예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자, 그 다음 걸 보시면 와우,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 English A NatEng Lit Standard Level 선택한 친구들을 보면 2020년도 기준으로는 34.3%예요. 근데 2021학년도 보면 51.6% 올랐죠. 와, 그러면 상대적으로 higher level 선택한 아이들이 손해를 봤겠구나라는 마음이 들겠죠. 왜냐하면 작년에도 문제는 항상 평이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IB Diploma라는 게 뭐냐면 절대적인 점수에 상대평가를 가미한 시험 제도예요. 그래서 저 생각에는 English A NatEng Lit Standard Level의 boundary를 조절했을 확률이 높죠. 이렇게 해서 이거밖에 저는 해석이 안 돼요. 이 boundary에 관한 문제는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자세하게 한번 또 안내해 드릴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좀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설명드릴 것 같고, 제가 대리쌤 판단에는 결국에는 boundary를 조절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English B higher level 넘어갑니다.